대단하신 분이라고 소개를 또 해주셔가지고 한번 아이를 가르쳐주면 너무 감사하겠다.
아유, 네네. 과찬이십니다.
아, 진짜 너무 대단하세요, 선생님. 소피아는 그러면 그 연날리기 수업을 했던 건가요?
그쵸. 연날리기 그때 삼 일 수업해가지고, 어, 연을 날리기 시작했죠.
강북에서 강남까지 건너갔다고 들었어요.
지금쯤 아마, 어, 사이판까지 갔을 것 같아요. 그 연은 떨어지지 않아요.
선생님 진짜 대단,
그 기술이 저한테 있습니다.
진짜 너무 대단하시다. 그, 그 에블린 맘은 팽이.
그 친구가 지금 이제 한강이 얼었을 때, 어, 팽이를 돌리기 시작했는데 그게 지금 낙동강까지. 어, 처음 만났을 때 굉장히 뺑이 치던 친구였는데,
아, 에블린은 조금, 음, 음.
뺑이를 치던 친구인데, 어, 지금 이제 팽이를 굉장히 잘 돌리는 친구가 되죠.
제기는 처음 해보는 건데 오징어 게임에도 나오고 해가지고 해서 그냥 브로드웨이로 나갔으면 좋겠다.
그렇죠. 네.